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홍진영 씨 쇼케이스 사회를 맡게 된 김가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홍진영 씨의 2집 미니 앨범 Color Mood 쇼케이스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홍진영 씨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
안녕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, 프롤리 되시고요.
<laughs>
네, 그리고 배우 나현 씨가 또 이렇게 축하해주기 위해서 꽃다발도 가지고 네, 축하를 해주러 오셨습니다.
어머, 고마워. 고마워요. <laughs>
<laughs> 같은 회사에 계신 거죠?
네네네네네, 맞습니다.
네네네.
사실 이제 Girl in the Mirror라는 곡은요. 사실 제가 지난번에 이제 Viva la Vida라는 곡을 했을 때 우연찮게 all 영어가 된 가사로 하게 돼서 정말 우연찮게 빌보드의 <laughs> 차트가 들어가서 또 그 이후에 해외에서 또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연락을 주셨다고 하더라고요.
네. 네네네.
그래서 이제 그 작곡가님들이랑 또 저희 사외 이사님이 이제 저희 외주 해외 업무를 맡고 계시는데 그쪽을 통해서 이제 해외 작곡가님들이랑 연락이 됐고 그분들이랑 이제 같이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 Girl in the Mirror라는 곡은 125비트의 곡이고요.
네.
장르는 파워팝이라고 합니다. 사실 영어를 사실 안 쓴 지 너무 오래돼서 저도 <laughs> 좀 많이 힘들긴 했는데 이 녹음을 해외에 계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녹음도 영상으로 연결을 해서 실시간으로 이렇게 녹음을 했고요.
네. 네.
그리고 이 장르 특성상 또 굉장히 반복적인 hook, in the mirror라는 또 훅이 있어요.
네.
그래서 뭔가 이렇게 한번 들으시면 중독성이 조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사실 이렇게 너무 거창하게 뭐 글로벌적이다 뭐 이런 거보다는 우연찮게 또 기회가 다가와서 그 기회를 제가 잡은 케이스라고 <laughs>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중독성이 있게. 네네. 네.
기회는 또 왔을 때 잡아야 된다고 많이들 그러시더라고요.
맞아요. 네.
네네. 사실 그래서 <laughs> 저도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아봤어요.
네.
트로트를 버리는 거냐.
많이 물어보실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네.
근데 이제 사실 제가 트로트를 버릴 생각은 전혀 없고요. 그래서 내년에 또 낼 곡은 또 흥겨운 트로트 곡이 또 될지 않을까 싶고요.
아. 네.
사실 이게 빌보드 차트에 올라가서 제가 전체적으로 해외에 나가서 뭐 느낀 건 없지만 콘서트나 지금 미주 투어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네네.
오, 미주 투어요.
그래서 그런 해외에서 콘서트를 내년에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히 한번 해봅니다. 왜냐면 계약서를 쓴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제 그런 얘기들이 엉거꺾고 있어서 네, 해외에서 콘서트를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<laughs> 네. 네.
네.
그렇군요.
사실 이제 미국 하면은 트로트와 결이 같은 게 뭐가 있을까? 컨트리 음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뭔가 미국 분들도 컨트리 음악을 또 많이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아마 만약에 이제 그쪽 좀 중점으로 만약에 그 다음에 또 하게 된다면 또 다른 아티스트들과 같이 콜라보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.
네. 네. 오. 네.
지금 이제 그냥 얘기만 오고 가고 있는 분들도 계십니다. 그래서
벌써 물밑 작업을 조금씩 조금씩 하고 계신.
네, 좀 약간 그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그 곡의 컨셉이나 뭐 이런 건 정확하게 정해지진 않았지만 사실 제가 그래도 컨트리 음악이 조금 더 제가 조금 더 잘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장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쪽으로 아마 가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<laughs> 네. 네.
네. 그 15주년 이 그 미니 앨범 기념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면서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제가 그 해외 작곡가분들이랑 또 연락이 <laughs> 여태까지 뭐 닿을 일도 없었고 또 같이 함께 일을 할 그럴 일도 없었잖아요.
네.
근데 정말 이렇게 좋은 분들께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고 연락을 주시고 하셔서 또 15주년 기념이니까 또 이렇게 같이 해보는 게 어떨까라고 의견을 주셔서 전 너무 또 감사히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. 사실 제가 이제 15년 동안 음원을 내면서 트로트의 새로운 장르를 조금씩 매 앨범마다 이렇게 해보는 게 어떨까, 뭐 라틴을 섞으면 어떨까, 아니면 뭐 디스코를 섞으면 어떨까, 항상 뭐 EDM을 섞으면 어떨까 이러면서 항상 이제 앨범을 내는 동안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. 그리고 저는 트로트 가수잖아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또 뭔가 트로트 가수로서 또 도전해볼 수 있는 또 이렇게 뭔가 영역을 확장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. 기회가 된다면 해외에서도 또 열심히 한번 활동을 해보고 싶고요. 뭔가 이런 것들이 저한테는 좀 큰 기회인 것 같아서 앞으로 제가 할 수 있는 한 새로운 장르를 또 개척해 나가고 싶은 마음입니다.
네네. 네.
네. 사실 팝가수라고 또 말씀드리기가 좀 너무 거창한 느낌이 있어서 제가 좀 몸둘 바를 모르겠는데요. 해외에서 만약에 뭐 다른 좋은 컨디션들이 있으면 또 뭔가 제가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사실 해외에서도 또 이렇게 일단 콘서트를 시작으로 뭔가 이렇게 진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 지금 얘기하고 있는 시기가 내년 6월 정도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정확한 시기는 또 잘 모르겠고 사실 저는 아직 정말 너무 미비한 상태라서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정말 좋은 기회를 제가 또 이렇게 잡게 된 상황이라서 정말 열심히 할 수 있는 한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활동을 해볼 생각입니다.
네. 아, 그렇군요. 네.
시기는 제가 이렇게 맞추고 싶어서 맞췄던 건 아닌데 사실 음반 컴백 시기를 잡아놓고 또 그 불타는 트롯맨 시기가 또 우연찮게 또 겹치더라고요.
네.
네, 그래서 사실 불타는 트롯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는 예전부터 제가 이렇게 인터뷰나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말씀을 드릴 때 정말 좋은 후배들이 트로트 가수를 하고 싶어하는 그 후배들이 정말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 또 이 가수를 꿈꾸고 있는 친구들이 정말 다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취지 자체도 또 좋은 또 가수, 트로트 가수를 꿈꾸는 친구들이 또 출연을 해서 또 정말 잘 되고 제가 뭐 한마디라도 그래도 이렇게 좋은 말도 이렇게 해주고 또, 예, 또 새로운 또 스타가 또 탄생할 수도 있다는 그런 또 생각이 들어서요.
네. 후배들을 위해서. 네네.
사실 그런 것 때문에 또 이렇게 출연을 결심하게 됐습니다.
네.
그래서 뭐 다른 거는 아직 계획을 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. 일단 첫 녹화는 끝냈고, 네.
언제죠? 방송이?
예?
방송이 언제? <laughs> 20일.
20일입니다. 네네네네.
네네. 또 기대도 됩니다.
20일 날 첫방이라고 합니다. 네.
네. 좋습니다.
<laughs> 네, 일단 뭐 항상 제가 생각을 하는데요. 그 전에 제가 탱고 트로트는 했는데 라틴 트로트는 안 했어요.
오.
약간 결이 비슷한데 살짝 다르거든요.
아,
그래서 제가 이 다음번에는 라틴 트로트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 시기가 좀 잘 맞다면 라틴 트로트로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네. 사실 저는 트로트가 예전에 비해서 정말 많이 인식이 더 좋아지고 또 정말 모든 연령층들이 더 많이 사랑하게 된 장르가 됐다고 생각합니다.
네.
그래서 또 많은 수많은 스타들이 또 나왔고 또 그런 걸 보면서 정말 너무 저는 트로트 가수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뿌듯하고 굉장히 너무 좋은 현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트로트 후배도 키우고 싶고요.
<laughs> 네.
네.
계획이 엄청 많으신.
너무 키우고 싶습니다.
네. 네네.
네, 정말 좋은 친구가 있으면 제가 잘 이끌어줄 자신이 있어서 여가수 친구도 괜찮고 남가수 친구도 괜찮고 트로트 후배 양육을 해보고 싶고요.
어. 어. 괜찮고. 네. 후배 양성에도.
또 오렌지 캐러멜 같은 그룹을 만들겠다라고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는데, 네, 그것도 <laughs> 많은 대중분들한테 사랑받을 수 있는, 폭넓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그룹을 또 만들고 싶습니다.
아. 네네. 네.
예.
네.
많은 <laughs> 응원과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자님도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앨범에 대한 이야기도 이야기였지만 또 앞으로의 어떤 계획들도 목표들에 대한 이야기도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요. 그런 말들 하나하나 잘 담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 쇼케이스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오늘 홍진영 쇼케이스 MC를 진행한 저는 김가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조심히 돌아가십시오.
조심히 돌아가세요.